청화 큰스님 법문 사성제 도제더디. 불자님들, 고통의 원인을 알았고 그것을 없앨 수 있다는 것도 알았습니다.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부처님은 도제더디 곧 길을 가르쳐 주셨습니다. 그 길이 바로 팔정도 바전다입니다. 바른 견해, 바른 사유, 바른 말, 바른 행동, 바른 생활, 바른 정진, 바른 마음 챙김, 바른 선정. 이 여덟 가지 길은 고통에서 벗어나는 확실한 길입니다. 세상의 온갖 혼란 속에서도 팔정도를 따라 살면 마음이 바르고 평안해집니다. 도제는 수행자의 등불이며 중생을 해탈로 인도하는 다리입니다. 고통을 끊는 마지막 길, 팔정도의 길 위에 우리 삶을 놓아야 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자비의 실천입니다. 보시하는 마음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장합니다.